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, 김동찬 기자 등호사인 최혜진, 십팔, 이 프로 전향 후 첫 우승을 오 타 차 역전승으로 장식했다. 최혜진은 십 일 베트남 호치민의 트윈도브스 골프클럽, 파 칠십이 육천사백오십육 야드에서 열린 한국 여자 프로골프 케이엘피지에이 투어 이천십팔 시즌 개막전 효성 챔피언십, 총 상금 칠억 원, 대회 마지막 날 삼 라운드에서 버디 다섯 개와 보기 한 개로 사 언더파 육십팔 타를 쳤다. 최종 합계 십 언더파 이백육 타를 기록한 최혜진은 공동 이 번지위 선수들을 이 타 차로 따돌리고 우승 상금 일억 사천만 원을 받았다. 최혜진은 올해 아마추어 신분으로 어스여자 오픈에서 준우승했고 케이엘피지에이 투어에서도 이 승을 거뒀다. 칠월 초정탄산수 용평리조트 오픈에서 정상에 오른 최혜진은 팔월 보그너 엠비엔 여자 오픈도 제패하며 프로 잡는 아마추어로 이름을 날렸다. 케이엘피지에이 투어에서 아마추어 선수가 한 해에 이 승 이상을 거둔 것은 천구백구십구 년 임선욱 이후 올해 최혜진이 십팔 년 만이었다. 팔월 말에 프로로 전향한 최혜진은 이후 케이엘피지에이 투어의 다섯 개 대회에 출전했으나 우승은 없었다. 십일월 하이트진로 챔피언십에서 공동 이 번지위에 오른 것이 최고 성적이었고 프로 데뷔전이었던 구월 한화 클래식은 공동 오 번지위로 마쳤다. 이천십팔 시즌 개막전으로 열린 효성 챔피언십은 최혜진이 투어 신인으로 출전한 첫 대회였다. 신인 자격으로 처음 나온 대회에서 곧바로 우승한 최혜진은 이천십팔 시즌 가장 강력한 신인상 후보로서 위용을 뽐낸 셈이 됐다. 박결, 이십일, 서연정, 이십이, 임은빈, 이십, 이 나란히 팔 언더파 이백팔 타로 공동 이 번지위에 올랐다. 이 라운드까지 단독 선두 빠린다 복간, 태국, 에게 오 타 뒤진 공동 사 번지위였던 최혜진은 이날 복간이 사 타를 잃는 부진을 틈타 뒤집기에 성공했다. 이 타 차 선두였던 복간이 열한 번 홀, 파사, 에서 더블 보기를 하며 동타가 됐고 최혜진은 곧바로 열두 번 홀, 파사, 에서 약 이 미터 버디를 낚아 단독 선두에 나섰다. 기세가 오른 최혜진은 열세 번 홀, 파사, 에서는 그린 주위에서 시도한 칩샷이 그대로 버디로 연결되며 이 타 차로 달아났다. 한국계가 아닌 외국 선수로는 이천오 년 줄리 잉크스터, 미국, 이후 십이 년 만에 케이엘피지에이 정규 투어 대회 우승을 노린 복간은 칠 언더파 이백구 타로 박소연, 이십오, 김현수, 이십오와 함께 공동 오 번지위로 대회를 마쳤다. 이메일 리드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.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일 십칠, 사십사 송고.